품은 세계관에는 강력한 해결사들이 많습니다. 그중 공식으로 최강이라고 언급되는 해결사가 있습니다. 바로 지금도 자주 언급되는 붉은 안개 칼리입니다. 오늘은 그녀의 일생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봅시다. 4월 24일 칼리는 23구 뒷골목에서 태어났습니다. 미식의 거리라고 불리우는 23구는 식인을 마치 일상인 것 마냥 자행하는 공간이었지만 어린 칼리는 23구에 휘말려 살해당하지 않았습니다. 떡잎부터 달랐던 칼리는 살아남기 위한 모든 수단을 배우기 시작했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왔습니다. 여러 조직들의 유혹 또한 다가왔지만 칼리는 곧은 신념을 갖고 있어 저런 쓰레기가 되고 싶지 않다는 일념으로 버텨왔습니다. 20살이 되었을 때 그녀는 해결사가 되기로 했죠. 칼리는 뛰어난 해결사였습니다. 적성이 아주 잘 맞았는지 단숨에 주변 사람들 정도는 케어를 해줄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해결사가 되었죠. 심지어 자신을 보살펴준 이웃에게 돈을 나눠줄 정도로 정이 많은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칼리는 신념을 계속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계속 선행은 선행으로 보답해줬죠. 다만 도시 사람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돈을 가져왔던 칼리가 부유했다고 생각했는지 밤에 몰래 들어가 칼리를 포박하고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죠. 칼리는 이 순간에도 이웃들이 장난을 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아니, 믿고 싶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칼리는 현실을 알게 됩니다. 뒷골목 사람들은 이미 저질러버린 가해자거나 아직 죄를 저지르지 않은 예비 가해자라는 것을. 칼리는 이후에 2등급 해결사까지 금방 오르게 됩니다. 그러다 카르멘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됐죠. 인간의 마음에는 병이 있어 그것을 치료하는 게 목표라는 칼리의 신념에 걸맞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 세상에서 지켜야 할 만한 것을 찾게 되죠. 칼리는 그 이후부터 전설이 되기 시작합니다. 연구소에서 추출한 mimicry를 다루기 시작하면서 이후에는 무려 개화해고를 최초로 각성하게 되었습니다. 무서운 것은 이것을 다루는 능력이 마치 한 몸 같았기에 그녀가 작업을 한 곳은 피가 이곳저곳 뿌려져 마치 붉은 안개가 주변에 낀 것처럼 보였죠. 하나협회도 이를 높게 쳐 그녀에게 붉은 안개라는 칭호를 내리게 됩니다. 승승장구하는 칼리와 다르게 연구의 진행은 좋지 못했고 자신이 지켜야 했었던 사람조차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그럼에도 동료들은 카르멘의 의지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후 동료들을 계속 지켰지만 도를 넘은 실험으로 결국 연구소에 머리가 파견오게 되었고, 탈출한 수많은 환상체를 썰어가며 발톱이란 처형자까지 어떻게든 해치운 칼리는 가리온이라는 조율자 앞에 서게 됩니다. 조율자는 칼리가 어떻게 손을 쓸 수 있는 상대가 아니었기에 순식간에 오른팔과 오른눈을 잃게 됩니다. 가리온은 당연히 이 정도의 부상이라면 더 이상 싸우지 못할 것으로 판단해 칼리에게 접근해 사디스트적인 욕망을 채우려고 하다 마지막 힘을 쥐어짠 칼리에게 복부를 뚫리게 되고 쓰러집니다. 향년 30세. 그녀는 모두를 지키지는 못했지만 머리에 파견을 이겨내고 카르멘의 의지를 지켜냈습니다. 도시에서 그저 톱니바퀴를 하거나 개인의 욕망을 위해서 죽고 사라지는 특색들과 다르게 칼리는 타인을 위해, 타인을 지키기 위해 살아왔습니다. 지켜내는 용기가 있었기에 칼리는 그렇게 강했고 조금 더 도시가 변할 수 있을 거라 믿으며 그렇게 도시의 영웅은 눈을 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